안녕하세요, 수영강사 물탱크입니다. 자, 오늘도 바로 부드러운 연결, 내 수영을 한 단계 발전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연결 부위를 집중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출발해 보시죠. Let's go! 자, 오늘은 바로 배영 팔 돌리기 연결에 이어서 배영 발차기 편을 한번 들어갈 건데, 배영 발차기 말 그대로 자유형 발차기에서 뒤집어서 발차기를 차주신다는 부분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고요. 배영 발차기에서 아주 잘못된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어떻게 해야지 앞으로 추진되는데 부드러운 연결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배영 발차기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유형 발차기 같은 경우에 물을 아래로 내려주는 다운 킥, 그러니까 아래로 내려주는 다운 킥이 메인이라고 하면 배영이 뒤집어졌으니까 배영은 다운 킥이 아니라 위로 올려차는 up kick, 위로 올려차는 up kick이 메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서 큰 착오가 있어요. 일단은 배영에서 다운 킥이 메인인 사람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발바닥으로 물을 내려주는데 7, 80%의 메인이 힘이 들어간다면 몸통이 앞쪽으로 추진되는 것보다는 계속 가라앉거나 제자리에 머물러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에서 앞으로 추진을 하려면 몸통에서 발등으로 물을 올려 차줍니다. 우리 목욕탕에서 보면 물이 목욕탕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붕 올라오죠. 내 발등으로 이렇게 물을 올려 차준다는 느낌으로 가주셔야 됩니다. 어떤 동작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발등에 물을 얹힌 채 물을 올려 차주는 up kick, 물 발등으로 축축축 툭툭 올려주는 느낌을 메인으로 기본적으로 삼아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코어와 골반을 이용한 발차기입니다. 우리가 수영할 때 잘못된 동작들 보면 특히 배영할 때 이 골반이 뒤쪽으로 이렇게 빠져서 의자에 살짝 앉는 듯한 느낌으로 발차기를 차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럴 때 제일 대표적으로 나오는 발차기가 자전거 타기 발차기, 자전거 페달 밟듯이 발차기를 이렇게 찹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고치냐면 기본적으로 배에 힘을 주고 골반을 살짝 앞으로 밀어 넣어 주셔야 돼요. 골반이 뒤쪽으로 빠져 있는 게 아니라 살짝 앞으로 밀어 넣어주는 동작. 일단은 그 자전거 타기 배영 발차기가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골반이 떨어져 있다면 물에 기본적으로 떠있지를 못합니다. 발차기가 추진력을 이용하기도 하고 내 몸을 띄워주기도 하고 수평을 유지시켜주기도 하는데, 골반이 떨어져서 발차기를 차게 되면 발등보다는 무릎으로 먼저 발차기를 차는 거죠. 그러니까 동작이 많이 흔들리고 가라앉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제가 여기서 추가로 설명드리면 우리 누워뜨기 있죠. 누워뜨기. 누워가지고 몸을 띄우는 방법에서 배영 일어나는 동작을 방금과 같은 동작으로 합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누워뜨기를 했다가 일어나려면 엉덩이를 내리면서 이렇게 일어납니다. 근데 이렇게 일어나는 동작으로 발차기를 계속 이어서 나간다? 얼마나 불필요하겠습니까? 그 부분을 고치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골반이 떨어져 있다는 걸 인지하면 꼭 골반 앞으로 살짝 밀어주는 동작에서 배영 발차기를 연결시켜 보세요. 그러면 앞쪽으로 쭉 나가는 느낌이 많이 드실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늘은 배영 발차기를 팔 돌리기와 연결을 시킬 때 이 몸의 제일 중심 코어와 내 골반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배영 발차기 방향이 어딘지 이런 부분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배영 발차기를 차는데 이런 부분에 실수가 있다면 이 영상 보시고 연습 열심히 하시면 훨씬 더 부드러운 배영 연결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 주도 이 영상 보시고 즐거운 수영하세요. 안녕.
I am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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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me your love.